KEBIKIDS! 공룡 호기심, 뿔공룡의 반격!
이든! 뿔공룡은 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어이, 안내서에는 이 전시관이 맞는 것 같은데. 아이, 참.
아! 저기다!
아이, 같이 가! 오, 에이, 뭐야. 안내서가 엉터리 아니야.
아니야. 프로토케라톱스. 뿔공룡이 맞다고!
에이, 뿔도 없는데 무슨 뿔공룡이냐? 트리케라톱스처럼 멋진 뿔이 있어야지. <laughs> 말도 안 돼. 이든, 너무 책만 봐서 그래. 책에도 가끔 잘못된 정보가 있다고.
아닌데.
아니긴! 아, 이든! 지난번 공룡 친구 이름이 뭐였지?
테리우스?
그래, 테리우스! 공룡에 대해 궁금해하면 언제든 다시 만날 수 있다고 했잖아? 그치? 불러보자. 테리우스! 테리우스!
<laughs> 친구들, 그새 내가 보고 싶었어?
우와, 테리우스!
테리우스!
진짜 나타났어!
프로토케라톱스 말이야.
Oh my God!
뿔공룡이지?
아니지? 그렇지?
뿔공룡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 자, 눈을 감아봐.
응.
뭐해? 빨리 이쪽으로 피하라고!
왜? 아, 살려줘!
거기서라!
이든, 도망쳐!
어?
데이비!
타르보사우루스, 멈춰!
트리케라톱스! 귀찮은 녀석이 나타났군! 초식공룡 주제에 감히 타르보사우루스에게 대들어! 어서 저리 비키지 못해!
조그만 초식공룡? 하! 내 풀이를 보고도 그런 말을 할 테야?
이야!
하, 참. 트리케라톱스. 내 머리만 더 커 보이잖아. 그깟 프릴이 위협이 될 거라고 생각하냐?
모르는 소리! 내 프릴만 보고도 도망치는 육식공룡들도 있다고!
그건 당연히 나보다 작은 녀석들이었겠지.
어쨌든 뿔공룡 친구를 잡아먹으려 했으니 용서 못해! 이야!
좋아, 둘 다 잡아먹어주지. 그야!
야! 트리케라톱스? 나도 왔어!
넌 또 뭐야?
잠깐! 끝인 줄 알았지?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